기분은 좀 괜찮아졌어, 큐비?
솔직히 말하면 아직 자꾸 예전 생각이 나. 그때 많은 사람들이 나를 싫어하면서 꼬맹이라고 놀렸는데 조는 항상 내 앞을 막으며 큰 소리로 싸워줬거든. 정말 용감했어. 마지막에 그렇게 변하면서까지도.
우린 여전히 가장 친한 친구야. 맞지? 조는 너를 탓하지 않았어.
조.
아무런 여한 없이 떠났을 거라고 생각해.
알겠어, 브린.
적입니다. 조심하십시오.
그림자다! 젠장! 그림자는 도대체 해즐릿에서 뭘 하는 거지?
그 늑대 인간이 조님을 실험체라고 불렀습니다. 그렇다는 건 이곳에서 모종의 실험을 하고 있다는 말이겠지요. 실험을 하려면 기기가 필요할 테니 분명 전기가 통하는 장소일 겁니다.
그리고 사람은 물 없이 살 수 없으니 깨끗한 물을 얻을 수 있는 곳일 거고.
이 두 조건을 만족하는 곳이라면 큐비님, 떠오르는 데가 있나요?
해즐릿에 그런 조건에 맞는 곳은 대략 6곳이야. 하지만 지금은 하나씩 조사할 시간이 없는데.
조씨가 단서를 남겨줬다면 좋았을 텐데.
한 군데 생각났어. 따라와!
제 검은 충성심을 증명하기 위해 존재합니다.
한국자!